오픈 전부터 줄 서 있는 소금빵집을 보고서 나도 소금빵집 차려야겠다고 생각했어요. 누구나 카페를 차려보고 싶다고 생각은 하지만 그걸 진짜로 하는 또라이가 있을까요? 그게 바로 전데요. 어떻게 하면 겉은 바삭하고 속은 쫀득한 소금빵을 만들 수 있을지 수도 없이 고민하고 계속해서 만들었던 것 같아요. 유튜브로 영상도 찾아보고 온라인 클래스에다가 오프라인으로 찾아가서 배우기도 하고요. 거의 삼 개월을 소금빵만 만드느라 꿈에서도 반죽했어요. 레시피 알려주는 곳은 워낙 많으니까 이번에는 넘어가고 크렉 만드는데 필수로 챙겨야 하는 것들 위주로 알려드릴게요. 반죽기는 일 단계로 삼 분, 이 단계 칠 분, 일 단계 일 분으로 마무리하고 있어요. 이 첫 과정에서 매끈하게 꺼내줘야 하는데 이 단계 반죽에서 끈적거리는 게 보인다면 시간을 십사 분까지 늘리셔도 괜찮아요. 여기서 잘못되면 끝까지 반죽에 힘이 없어지거든요. 반죽을 마치고 꺼냈을 때 반죽 온도는 이십팔에서 삼십 도 내외로 나올 거예요. 발효기에 휴지 일 차 발효를 진행합니다. 온도는 이십팔에서 삼십 도, 습도는 팔십에서 팔십오 퍼센트. 저흰 덥고 습한 여름엔 사십오 분 진행하고요. 춥고 건조한 겨울엔 육십 분으로 진행하고 있어요. 두 배 이상으로 조금 과하게 부푼다 싶을 때까지 발효시키는 게 포인트예요. 그 다음으로 분할을 진행해줍니다. 육십 그램으로 하고 있고요. 물방울 모양으로 성형합니다. 이번엔 실온에서 오 분 휴지해주고요. 미리 썰어둔 버터를 넣고 성형해줍니다. 이 차 발효도 일 차 발효와 같은 조건으로 백이십 분 진행해요. 이백사십 도로 예열해둔 오븐에 팬을 넣고 스팀 주고 십사 분 구워주면 완성됩니다. 겉은 바삭하고 속은 쫀득한 크렉 소금빵은 이렇게 만들어진답니다. 동그란 동굴도 너무 예쁘죠? 이제 오픈한 지 오 개월을 향해 가고 있는데요. 계속해서 재방문해주시는 단골분들이 늘어나서 너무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어요. 몸은 힘들어도 맛있게 드셔주시는 모습이 너무 기쁘더라고요. 차를 끌고 찾아와야 하는 곳인데도 불구하고 오픈하자마자 포장해 가시는 고객님들 만날 때마다 너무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한답니다. 초심 잃지 않고 더 발전하는 카페 신벌지가 될게요. 다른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아직 채널이 작아서 찾기 어려우실 수 있으니 구독 누르는 것 잊지 마시고요. 저희 매장이나 빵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에 있는 고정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